동관을 잘라내고 다음에 스마트 링크를 여기다 체결해 가지고 연결하는 거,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 맞게 쪼아서 돌려줍니다. 이렇게. 자, 동관이 깨끗하게 잘라졌습니다. 요게 굵은 게 저압 라인이고요. 자, 이게 얇은 게 고압 라인인데 고압 라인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고압 라인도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스마트 링크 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스마트 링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요 배관에 맞는 사이즈의 스마트 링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사용 방법은 일단은 이 배관에다가 얘를 물리고, 자, 배관에다가 얘를 물릴게요. 저압부터 해볼게요. 물리고 최대한 밀어줍니다. 딱 물리면은 요게 딱 빠지거든요. 이 플라스틱이. 요거를 이제 돌려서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빼면 플라스틱 부분은 빠지고 요 너트는 이렇게 다 잘 체결이 되어 있죠. 자, 고압도 마찬가지로, 자, 고압도 끼우시면 돼요. 네, 반대구나. 끼워서 밀어줍니다.
끝까지 밀어주고, 밀어주면 여기 딱 걸려있던 플라스틱 부분이 딱 벌러지거든요. 그 다음에 플라스틱을 제거합니다. 제거하면 이제 체결 준비 끝. 자, 스마트 링크를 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체결하실 때는 이 배관과 여기 연결할 때 일단 손으로 먼저 하셔야 돼요. 손으로 처음에 잘 돌아가야 돼요. 잘 안 돌아가면 풀어서 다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 배관이 일자가 되어야 돼요. 체결 부위와 일자로 딱 맞추신 다음에 맞추고 손으로 최대한 돌아갈 때까지, 손으로 안 돌아가면 뭔가 이게 체결 부위가 좀 안 맞기 때문에 가사산이 망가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돌아갈 때까지, 손으로 돌릴 때 잘 돌아가야 돼요. 손으로 최대한 돌려주고,
손으로 최대한 풀어주고 롱키를 이용해서 마무리합니다.
배관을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다면 동강 커팅기를 너무 긴 걸 사면은 자르기는 쉬울 줄 몰라도 이게 사용하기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산 것처럼 좀 작은 걸 사가지고, 작은 것도 너무 싼 거는 잘 안 잘린대요. 뭐 몇천 원짜리도 있거든요. 그런 거 말고 요거는 한 2만원대인가? 2만원 정도 하는데 생각보다 잘 잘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좁은 데서 이걸 잘라야 되니까 길면은 자를 수가 없어요. 매립배관 같은 경우에. 자, 고압 배관이 좀 많이 휘어져 있어가지고 좀 펴준 다음에 작업을 하겠습니다.
동배관으로 쓸 때는 용접을 해야 되는데 스마트링크는 이렇게 커플링이 되어 있어요. 커플링이 되어 있는데 이게 4분의 1인치, 4분의 1인치, 요거는 같은 사이즈니까 요거는 매립배관 쪽, 요거는 실외기 쪽 연결해 가지고 커플링 이용해 가지고 두 개 연결해 볼게요. 매립배관 쪽에 일단 스마트링크로 꽂고, 자, 이빨 꽂아줍니다. 잉크 꽂아주고, 기존에 에어컨을 사면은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이 배관이 있어요. 이 배관이 이게 몇 인치냐? 8분의 3인치거든요. 이 배관이. 근데 여기 매립되어 있는 거는 2분의 1인치예요. 그래서 이게 배관의 굵기가 다르니까 그 굵기가 다른 이경 커플링을 사용해야 되거든요. 이경 커플링. 요거는 어떤 커플링이냐? 요게 지금 2분의 1인치고 요게 8분의 3인치예요. 두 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자, 커플링이 굵기가 다르기 때문에 잘 보고 하셔야 돼요. 이제 굵은 쪽이 매립 쪽으로 놓고, 자, 벽걸이 쪽 실외기 배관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캡을 풀고요. 자, 벽걸이 매립배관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얘는 에어컨 연결부라고 되어 있어요. 또 뭐 아파트마다 그 브랜드마다 다 다를 건데 이렇게 연결구라고 스티커 요즘 붙어 있어요. 예전 거는 붙어 있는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을 벽지를 뜯어야 되잖아요. 뜯을 때 방법은 그냥 막 뜯으면은 이게 어딘지 모르니까 두드려 보면 알아요. 두드려 보면 소리가 다르죠. 지금 제가 여기 다 잘라놨는데 이런 식으로 두드려 보면서 소리 나는 부분을 이렇게 딱 잘라, 이 부분을 따라서 자르면 돼요. 그럼 미리 잘라놨기 때문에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또 흰색 옷은 드레인 호스고, 요거는 저압 배관, 고압 배관, 요거는 전원 부분이고, 여기는 통신선이에요. 자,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브라켓을 설치해 줘야 되는데, 이 브라켓이 이쪽 매립 배관 쪽을 가릴 수 있는 위치를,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고, 그 다음에 가지고 수평계를 이용해 가지고 수평에 맞게 잡아주면 잡아주고 난 다음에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될 부분을 연필로 표시해 준 다음에 그 부분을 드릴로 뚫어 줄게요. 자, 고압 배관을 잘랐습니다. 고압 배관 잘랐고요. 저압 배관을 잘라주겠습니다. 자, 고압 배관이랑 저압 배관을 잘랐습니다.
자, 매니폴드 게이지를 서비스 밸브 쪽에 연결해 놓고요. 그 다음에 vacuum 펌프를 기동해서 진공을 잡아 보겠습니다. Vacuum 펌프를 기동했고요. 밸브를 열겠습니다. 가스를 충전해야 되겠죠? 가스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두 개의 밸브는 다 잠겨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vacuum 펌프에 있던 이 밸브를 열어요. 이 매니폴드 게이지 노란색을 체결합니다. 체결. 410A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가스통을 뒤집어서 놔야 돼요. 이 용기 안에는 액상으로 지금 그 가스가 존재하거든요. 그리고 액상으로 집어넣어야지 기체 상태로 집어넣게 되면 이게 제 기능을 못해요. 왜냐하면 410A가 기존의 냉매의 두 가지 성분을 섞어놨다 그래요. 섞어놓은 부분이 제대로 혼합돼서 들어가려면 이게 뒤집어 가지고 액상 상태로 들어가야지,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는 기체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대로 혼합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그렇게 넣으면 안 된다고 해요. 자, 요거를 반드시 뒤집어 가지고 저울로 재가지고 만약에 5m 미만이다 그러면은 1.23kg를 넣어주시면 돼요. 요걸로 넣어주시면 되고, 처음에 넣기 전에 요거를 살짝 열어 가지고 이 노란색 배관에도 지금 공기가 차 있잖아요. 그리고 살짝 열면은 이 가스가 팍 나오면서 공기가 다 빠져나가겠죠. 빠지고 나가고 난 다음에 바로 잠그는 거예요.